안녕하세요. 회복의교회 김민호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기독교와 세상에 관해서 우리가 살펴봤었죠. 자, 이제 요번 시간에는 기독교와 인본주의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인본주의 굉장히 좋게 들리죠. 인본주의. 인본주의는 별로 좋게 안 들려도 적어도 휴머니즘 하게 되면 굉장히 좋게 들리지 않나요? 우리가 매스컴을 통해서 굉장히 낯익죠. 휴머니즘, 인본주의. 인본주의 하게 되면은 우리 기독교인들은 아, 그건 아닌 것 같아. 좀 약간 거부감을 느끼는 것 같지만 휴머니즘 하게 되면은 같은 말인데 사실은 다른 느낌으로 전달되죠. 예. 이거 사실 논리학에서는 소위 내포는 동일한 건데 외연만 싹 바꿔서 사람들한테 감성적으로 좋은 이미지로 접근하는 방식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이제 살펴보려고 하는 이 인본주의 또 휴머니즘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 사실은 굉장히 위험하고 굉장히 심각한 문제를 사실은 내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제가 이제 요번에 그러니까 강좌를 계속하면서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이 뭐냐면 항상 이제 머릿속에 딱 각인되셔야만 합니다. 전제입니다. 전제. 어떤 전제를 가지고 이 세계관이 흘러가는가, 이제 그거를 이제 살펴봐야죠. 항상 이 세계관, 즉 소위 그 전제라고 하는 것을 살펴보려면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야 되는 것은 뭐냐면 그 단어, 그 용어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이 용어가 불분명하게 되면, 용어에 대한 개념이 불분명하면 전제 자체가 불분명해지죠. 전제가 불분명해진다는 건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의 사고의 일관성이 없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아, 난 기독교인이야 라고 하면서 어쩔 때는 기독교적인 마인드로, 성경적인 마인드로 살아가는 것 같은데 전제가 불분명하니까 어쩔 때는 굉장히 인본주의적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야누스 같죠. 이런 얼굴도 갖고 저런 얼굴도 갖게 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이런 부분을 저희 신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이 신앙이라는 문제를 과연 어떻게 접근해서 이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가 중요한 문제죠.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이 전제라고 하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접근해 들어가 볼까요? 기독교의 전제는 뭐고, 소위 인본주의, 다시 얘기해서 휴머니즘의 전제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이제 인본주의와 소위 기독교적인 세계관의 이 대립에서 중요한 전제는 먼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기독교의 전제는 계시 의존적이다. 이 말을 제가 처음에 어렵게 할게요. 계시 의존적.
네, 말이 어려운데 알고 보면 이렇게 어려운 얘기가 아닙니다. 이 계시, 소위 이제 신학적으로는 계시라고 얘기하는데요. 우리가 흔히 이해하고 있는 것은 성경이죠. 근데 사실은 엄밀한 의미에서 성경만 계시는 아닙니다. 더 포괄적으로 얘기한다면 자연 만물이 계시이기도 하죠. 자연 만물이 계시인데 문제는 이 계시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시는 것, 그걸 우리한테 보여주신 것을 계시라고 하거든요. 근데 문제는 계시가 계시가 되려면 성경만을 가지고서는 또는 자연 만물을 가지고서는 계시가 잘 안 돼요. 우리에게 계시를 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또 하나의 전제가 필요한데 성경과 함께 그것이 뭐냐 하면 성령의 조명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든다면 이렇게 이해할 수 있죠. 자연 만물이 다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요. 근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데 성령의 조명이 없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게 안 보여요. 제가 좀 더 이해하기 쉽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어둠콩 아주 깜깜한 그 방 속에 들어왔습니다. 방 속에 들어왔는데 그 방 안에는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사진이 여러 개 걸려 있어요. 근데 여러 개 걸려 있어도 깜깜하면 그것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인지 아닌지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럼 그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인지 아닌지를 알려면 빛을 비춰야죠. 예, 빛을 딱 비추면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이 저렇게 그려져 있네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똑같습니다. 소위 우리가 이 계시가 가능해지려면 자연 만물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를 드러내는데 우리의 마음이 어두워서 그게 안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인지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 성령께서 우리의 어두운 마음에 빛을 비춰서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라는 것을 보여주죠. 그렇게 되면 비로소 이 모든 자연 만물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똑같이 성경도 그렇습니다. 성경을요, 박사들이 읽는다고 해서 다 아는 게 아니에요. 성경을 원어로 읽는다고 해서 성경을 더 잘 아느냐? 그것도 아니에요. 근데 그것이 이제 잘 보이려면 성령의 조명이 있어야죠. 성령의 조명 없이 성경을 읽는 건 마치 깜깜한 그 어둠 속에 있는 방 안에 들어가서 물건을 만지는 것처럼 불분명해져 버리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성령의 조명이라고 하는 빛이 딱 비추면 비로소 성경 말씀이 이해되어지죠. 성경 말씀이 납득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계시가 완성되어지려면 성경만 가지고 되지 않고 또 성령의 조명만 가지고 되지가 않아요.
성경과 성령의 조명이 있을 때 이것이 소위 계시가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성경만, 오직 성경, 이제 이거를 이제 유식한 말로 솔라 스크립투라라고 얘기하는데 라틴어입니다. 근데 오직 성경만 외치는 이 말을 오해해서 교리만 추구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17세기예요. 교조주의라는 것이, 교조주의라는 현상이 나타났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이해하는데 어떤 것을 통해서 성경을 이해하려고 하냐면 이성의 빛을 통해서 성경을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죠. 이제 이것이 이제 유럽의 대륙에 사는 사람들이 이런 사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성의 조명을 가지고서 성경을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다. 기도하지 않고 성령의 조명 없이 얼마든지 성경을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게 되면 놀라지 마십시오. 이게 인본주의입니다. 성경을 이해하려고 하는데 왜 인본주의가 됩니까? 성경을 이해하는데 성령의 조명이 아닌 이성의 조명, 이성의 조명으로 성경을 이해하려고 하면 이게 인본주의가 되는 거예요. 근데 또 하나를 한번 볼까요? 성경을 빼고요. 성령의 조명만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세계관이 있었어요. 그 전제를 가지고 하나님을 알아볼 수 있다고 생각했던 전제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17세기 교조주의에 완전히 딜대로 딘 사람들이 그래서 어디로 가냐면 경건주의로 갑니다. 경건주의. 경건주의를 추구하는 대표적인 사람들이 이제 어떤 사람들이냐면 소위 퀘이커 교도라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이 퀘이커 교도라고 하는 이런 사람들은 내면의 빛을 통해서 성경이라고 하는 계시 없이 내면의 빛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자기가 추론하고 또는 자기가 감각적으로 깊은 명상 속에서 자기의 감정이 느끼는 대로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생각하죠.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어디로 가냐 하면 이 사람들이 결국 신비주의가 갑니다. 신비주의. 이렇게 가는 걸 우리는 또 뭐라 하냐면 이것도 인본주의라고 얘기합니다. 성경을 포기하고 소위 내적 조명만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고방식. 이것이 인본주의예요. 자, 이게 인본주의라는 것이 뭐냐면 이건 잠깐만 얘기할게요. 소위 우리는 신비주의가 보수적이고 정통신앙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신비주의의 특징이 뭐냐면 굉장히 주관적으로 하나님을 알려고 하죠. 성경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기록된 말씀, 이걸 근거로 하지 않고 자기 주관적으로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신비주의에 빠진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각자가 다 달라요. 그래서 이 사람들을 우리는 또 인본주의라고 얘기합니다. 교회 안에 들어온 인본주의죠. 자, 그러면 인본주의라고 하는 관점에서 또 전제를 한번 볼까요? 아까 우리 기독교의 전제는 뭐라 그랬죠? 기독교의 전제는 계시에 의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 그럼 그 계시는 뭐예요? 항상 성경과 성령의 조명이라고 하는 것을 계시라고 하는 범주로 묶어서 이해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빠지거나 성령의 조명에 빠지면 이건 인본주의가 되죠. 자, 근데 인본주의의 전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인본주의의 전제는 뭐냐면 경험과 이성. 여러분들 이 부분은 제가 조금 방금 전에 얘기했던 거하고 굉장히 비슷하다는 걸 느낄 수 있죠. 예. 그러니까 경험된 것만 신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또는 이성적인 합리성을 가지고 있는 것만을 나는 믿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예를 들어서 여러분 경험주의 하게 되면 그냥 잊어먹어도 돼요. 그냥 제가 한번 얘기하는 거예요. 그 딱 떠오르는 그 사람 있죠. 안 떠올라도 뭐 별로 죄책감 갖지 않아도 돼요. 예, 베이컨. 베이컨 하면 떠오르는 게 뭐죠? 고기죠. 근데 고기 생각하지 마시고 베이컨이라는 철학자가 있어요. 경험주의 하면 딱 떠오르는 사람인데, 제가 왜 이런 말씀드리냐면 베이컨이 안 떠오를까 봐 고기 생각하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근데 이 경험주의의 특징이 뭐냐면 경험된 것만 믿을 수 있다는 거예요. 경험된 것만. 그러니까 이 단편이, 근데 우리가 이 경험주의를 믿을 수 없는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엔 그렇죠. 경험된 건 신뢰할 만하잖아요. 경험된 거는 진짜같이 보이잖아요. 근데 경험을 우리가 100% 신뢰할 수 없는 이유가 있는데, 경험은요, 항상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그 경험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달라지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길거리 가다가 돈을 10,000원을 주웠어요. 근데 10,000원을 주웠는데 그 10,000원을 주웠다라고 하는 경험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10,000원을 주신 거에 대해서 이 사람은 이렇게 해석을 하죠. 아, 내가 10,000원을 주웠으니까 너무 기쁘다. 내가 10,000원이 필요했는데. 근데 어떤 사람은 이렇게 해석을 합니다. 내가 10,000원을 주시면서 아, 슬프다. 누군가는 이 10,000원을 잃어버려서 괴로울 텐데.
그러니까 경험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경험에 대한 해석에 의해서 이 경험이 완전히 다른 경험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경험과 관련해서요, 러셀의 칠면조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러셀의 칠면조. 버트란드 러셀이라고 하는 사람, 잊어먹어도 되는 이름이에요. 예? 너무 공포심 갖지 않아도 돼요. 근데 버트란드 러셀이라고 하는 사람이 러셀의 칠면조라는 방식을 통해서 경험주의가 얼마나 틀렸는지를 이제 입증한 게 있어요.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칠면조를 이제 잡았습니다. 칠면조에게 9시만 되면 음식을 가져와서 칠면조에게 밥을 먹였어요. 네. 그거를 1년 내내 9시만 되면 칠면조는 경험이 쌓이잖아요. 그 9시에 이 주인 아저씨가 오면 자기가 뭐하러 왔다? 아, 먹을 걸 주러 왔다. 종 치고 오죠. 종을 딱 치고서 오면은 아, 먹을 거를 주려고 왔구나. 근데 1년이 지난 후에 또 그 9시 됐을 때 종을 딸랑딸랑 쳤어요. 그랬더니 칠면조들은 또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아, 또 먹을 거 주나 보다. 그래서 막 좋아서 막 왔겠죠. 근데 그날이 장사날이었어요. 예. 그래서 뭐라 그래요? 경험이 항상 올바른 것을 이야기하면 되진 않죠. 때로는 그 경험이, 그러니까 이 칠면조들은 어떤 경험이었어요? 딸랑딸랑 종소리가 9시에 울리면 먹을 것이 온다. 근데 때로는 그것이 다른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다는 거죠. 자, 뭐 또 하나 얘기 한번 해봅시다. 태양이 과거의 경험만을 의지해서 태양을 바라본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태양이 지구 중심으로 돈다고 생각했죠. 우리는 이걸 뭐라고 얘기하죠? 이걸 우리는 천동설이라고 얘기했죠. 하늘이 돈다 그래서 천동설 아닌가요? 그렇죠? 근데 천동설이라고 했는데 여러분 그 경험이 맞는 건가요? 틀린 건가요? 틀린 게 나중에 입증이 됐죠. 경험했다고 해서 모든 것이 확실하거나 믿을 만한 건 아니죠. 그 경험이 틀릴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은 다 입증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경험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반박을 했던 아까 버트란드 러셀 같은 사람은 이성주의자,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합리주의자로 얘기하는데 합리주의 되게 어렵게 들리지 않나요? 근데 이렇게 이해하면 쉽습니다. 한자로 보게 되면요, 합할 합자에다가 272자를 사용합니다. 합리주의. 예? 합리주의. 이치에 합한 것만 믿겠다라고 하는 사고를 가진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은 이치에 합하지 않으면 받아들이질 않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경험주의자들이 이성주의자들, 소위 합리주의자들에 대해서 굉장히 좀 불합리하다라고 생각했어요. 왜 생각을 했냐면 소위 이성적으로 타인의 감정을 알 수가 없잖아요.
또 이성적으로 영적 세계를 알 수 없죠. 이성주의자들의 문제가 뭐냐면 사람이 죽으면 천국 간다. 성경이 가르치는데요. 그거를 믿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성으로 검증이 안 되거든요. 이성으로 인간에게 영혼이 있는지 없는지 이걸 검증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경험주의자들을 봤을 때 이성주의자들은 아, 옳지 않다라고 이렇게 반박을 한 거죠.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소위 인본주의자들이 가지고 있는 전제가 이거예요. 경험 또는 이성, 나중에는 이 두 가지를 합쳐서 칸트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죠. 칸초 말고요. 칸트입니다. 예. 예. <laughs> 칸트라는 사람이 나와서 이 경험과 이성을 합쳐서 좀 더 우리가 명확하게 진리를 향해서 갈 수 없을까라고 고민했던 사람이 이제 칸트입니다. 근데 칸트의 이런 노력도 사실은 실패로 돌아가죠. 그러니까 결국 경험으로도 이성으로도 또는 경험과 이성을 잘 혼합을 해도 안 된다라고 생각하니까 나중에는 절대 진리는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공포하지 마십시오. 헤겔이란 사람이 등장합니다. 네. 여기까지. 네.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인본주의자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그걸 우리 뭐라 했죠? 세계관이라 했죠. 세상을 바라보는 전제가 경험 또는 이성 또는 경험과 이성을 합쳐서 세상을 바라보려고 하는데 세상을 바라보는데 항상 실패한다는 거죠. 예. 왜 실패할 것 같습니까? 우리 기독교는 이렇게 봐요. 이 경험에 뭐가 있어야 되죠? 성령의 조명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이 이성에도 성령의 조명이 있어야 돼요. 왜죠? 그 이유가 뭐죠? 인간이 타락했다고 보기 때문에 그래요. 인간이 타락했기 때문에 인간의 경험에 대한 해석이 타락했어요. 그리고 인간의 이성이 타락했어요. 그래서 인간의 이성이 제 역할을 못한다고 보는 거죠. 또 인간의 경험이 제 역할을 못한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인본주의라고 얘기하죠. 자, 인본주의와 소위 기독교, 신본주의 차이가 뭐예요? 가장 중요한 건 경험이냐 이성이냐에 관한 문제 아니라 그 경험에는 항상 하나님의 조명하심이 있어야 되고 또 이성에도 하나님의 조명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느냐, 인정하느냐에 관한 문제죠. 자, 이거를 우리는 이렇게 봅시다. 이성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그 부분이 뭐라 그랬죠? 말씀 또는 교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려고 하는 거죠. 우리 기독교도 결국 이성을 무시하지 않습니다. 이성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려고 하는데 그 이성에는 무엇이 있어야 된다? 성령의 조명하심이 있어야 된다. 또 경험만을 가지고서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 교회 안에 있는 인본주의자들이 뭐라 했죠? 신비주의자들이었죠. 신비주의. 신비주의자들이 경험만으로도 하나님을 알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이들의 문제도 결국 뭐였죠? 말씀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계시가 전제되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인본주의가 된다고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독교와 인본주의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을 보면 흥미로운 게 이겁니다. 아까 하던 얘기와 다 같이 연결해서 이해해 보면 인본주의, 그러니까 먼저 신본주의 먼저 얘기할까요? 신본주의. 왜 기독교를 왜 신본주의라고 얘기하죠? 하나님 중심적 사고 방식이기 때문에 신본주의라고 얘기하고요. 인본주의는 사람 중심적 사고 방식이기 때문에 인본주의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을 바라보는 소위 그 안경을 하나님의 안목으로 볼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 사람의 타락한 본성으로 볼 것이냐에 관한 문제에서 인본주의와 신본주의가 딱 갈라지는 거죠. 자, 그런데 또 신본주의, 다시 얘기해서 기독교가 세상을 바라보는 전제가 뭐라 그랬죠? 계시와 성령의 조명이라 했죠. 그렇죠? 계시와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세상에 뭘 보죠? 정치. 다음 시간에 이제 우리가 이제 또 살펴보아야 될 부분이 이건데, 정치, 경제, 문화, 뭐 사회 또는 교육, 뭐 종교, 기타 등등. 그렇죠? 이 모든 것을 계시와 성령의 조명을 통해서 바라볼 때에 우리가 뭐예요? 기독교적 정치관, 기독교적 경제관, 기독교적 문화관, 기독교적 사회관, 기독교적 교육관, 기독교적 종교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기독교적 갖다 붙였다고 다 되는 게 아니라요. 항상 계시, 즉 말씀과 성령의 조명이 아니면은 이제 그것이 인본주의로 갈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만 합니다. 인본주의도 또 동일하겠죠. 인본주의도 결국 소위 경험과 이성 중에 경험을 통해서 정치를 바라볼 것인가, 이성을 통해서 정치를 바라볼 것인가. 소위 그것에 의해서 인본주의적 정치관, 인본주의적 경제관, 인본주의적 문화관, 사회관, 교육관, 종교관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게 이겁니다. 우리가 기독교와 인본주의라고 하는 이 대립된 그 관점에서 봤을 때에 이 사람의 기독교 세계관을 가지고서 세상을 바라보는지, 그렇지 않으면 인본주의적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지 우리가 봤을 때에 항상 우리 개혁파 신앙은 특히 그렇게 많이 하잖아요. 성경적이야? 라고 하는 질문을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어떠한 사회적으로 또는 가정적으로, 교육적으로, 정치적으로 모든 현상이 나타났을 때 우리는 소위 경험이나 그렇지 않으면 이성적 관점이 아니라 성경이 과연 무엇이라고 얘기하는가? 근데 성경이 무엇이라고 얘기했는가라고 하는 관점을 제시해 준 것이 사실 교리거든요. 교리는 뭐예요? 성경의 통일성을 가지고 통일성의 체계를 우리들한테 이해시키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인 거죠, 사실은요, 교리가. 그래서 우리는 다른 말로 교리에다가 뭘 갖다 붙이죠? 성경적이라는 말을 갖다 붙여요. 성경적. 근데 문제는 성경적으로 이것을 배웠어도 우리의 삶에 적용케 하시는 분은 누구예요? 아, 성령님이시죠. 성령님이 없으시면 기껏 배워도 어디에 써먹는 것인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음식을 딱 갖다 놨는데 나이프하고 포크까지 다 딱 줬어요. 근데 문제는 나이프와 포크를 어떻게 사용할 줄 모르는 것과 똑같은 것이 성령의 조명하심이죠. 기껏 교리를 배웠어도 성령의 조명하심이 없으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요? 방법은 인본주의적인 방법으로 가는 거예요. 교리, 그러니까 기껏 교리는 배웠는데 결국 삶의 적용은 어떻게 해요? 내 경험 따라가는 거예요. 또 삶의 적용은 어떻게 돼요? 내 이성이 이끄는 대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성령의 조명하게 되면 뭘 항상 떠올려야 됩니까? 기도죠, 기도. 기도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기도해야 돼요. 기도요. 이것이 이제 기독교 세계관에서 아주 중요한 범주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관점을 가지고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는 모든 것을 우리가 접근해 들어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요거 하나만 좀 얘기하면서 이제 정리를 할까요? 그럼 인본주의의 문제가 뭐예요? 인본주의를 우리 그럼 왜 이성과 또는 경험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게 잘못됐나? 왜 휴머니즘, 인본주의가 잘못됐나? 그 이유는 뭐냐면 인간이 만물의 중심이라고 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거를 잊어먹어도 되는 이름, 프로타고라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 이 프로타고라스라고 하는 사람이 인간은 만물의 척도다. 그래서 인간이 뭐냐면 a man이 아니라, 좀 어려운 얘기, THE, the man이에요.
The man이라고 하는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그 각 사람, 각자 각자. 각자 각자는 뭐예요? 만물의 중심이라고 보는 거예요. 만물의 척도라고 보는 거죠. 내 생각이 맞으면 되는 거예요. 저 사람이 생각과 내 생각이 틀려도 그 사람은 그 사람대로 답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나는 나대로 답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 세계의 중심이 뭐가 되죠? 내가 되는 거죠. 인본주의자들은요, 철저히 자기중심적이에요. 이타적이지 않아요. 남은 다음이에요. 일단은 내가 행복해야 되고 일단 내가 마음에 들어야 되죠. 이 휴머니즘의 문제가 그겁니다. 근데 내가 중심을 이루는 데에 그 항상 초점이 어디 있어요? 내 경험. 문제는 나가 있어요. 내 경험 또는 내 생각이죠. 여기서 사람들과의 갈등이 생기고 분열이 생기는 겁니다. 예. 이 시간 우리가 요 정도만 하고 다음 시간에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